네, 오늘부터 우리가 출애굽기 말씀을 좀 보려고 합니다. 출애굽기는 총 40장까지 있기 때문에 출애굽기를 다 보려고 하면 적어도 연말까지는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이 출애굽기 이전에 있던 창세기 같은 경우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어떤 개인의 신앙에 초점을 맞췄다면 이 출애굽기부터는 그 개인의 신앙이 좀 더 발전해서 공동체의 신앙으로 이제 포커스를 맞추고 있습니다. 또 출애굽기 안에는 굉장히 중요한 복음의 비밀들이 많이 담겨져 있어요. 모세라는 인물을 봤을 때 모세는 그 이름의 뜻이 건짐받았다라는 뜻인데 모세의 생애 전체가 우리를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건져주신 예수님의 하나님의 모형이 됩니다. 또 그의 형인 아론 역시도 대제사장으로 세워지는데 우리의 가장 궁극적인 진정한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아론이 모형으로 보여줘요. 또 하늘에서 내리는 만나는 우리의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 반석에서 나오는 물은 우리 생수의 근원 되신 예수님, 유월절 어린 양은 십자가에서 희생되신 예수님을 보여줍니다. 그 출애굽기 전체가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서 출애굽기 안에는 복음의 비밀이 굉장히 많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 출애굽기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런 은혜와 사랑을 좀 더 깊이 경험하고 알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1절을 먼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1절 시작. 야곱과 함께 각각 자기 가족을 데리고 애굽에 이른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지금 읽은 이 1절부터 쭉 이어지는 내용은 뭐냐면 요셉이 총리로 있던 그 애굽으로 야곱의 가족들이 다 이주해 가죠. 그 이주해 갔던 야곱의 아들들의 명단이 나옵니다. 근데 한글 성경에는 정확히 다 생략되어 있지만 사실 1장 1절 말씀, 이 제일 앞에는 접속사 하나가 생략되어 있어요. 히브리어 본문을 보면 접속사가 있습니다. 뭐냐면 그리고라는 말이에요. 그리고 하고 야곱과 함께 각각 자기 가족을 데리고 애굽에 이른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고 쭉 나옵니다. 그리고라고 하는 접속사가 있다는 말은 앞에 무언가와 연결된다는 뜻이 있는 거죠. 뭐와 연결이 될까요? 창세기입니다. 창세기와 연결이 되는 거예요. 출애굽기와 창세기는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사실 모세 오경을 보면 레위기 앞에도 그리고라는 1장 1절의 단어 접속사가 숨겨져 있고요. 민수기 앞에도 그리고라는 말이 숨겨져 있어요. 사실 다 연결되어 있다는 건데요. 특히 출애굽기와 창세기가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어떤 의미냐면 하나님께서 처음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이 있잖아요. 자손에 대한 약속, 땅에 대한 약속. 그 약속이 아브라함부터 이삭에게 계승이 됐고 이삭에서 야곱에게 계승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출애굽기가 연결됐다는 것은 그 약속이 이제 모세에게 계승이 됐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창세기 마지막 그 아브라함의 언약 계승자라고 할 수 있는 야곱과 모세 사이에는 공통점이 많이 있습니다. 뭐냐면 둘 다 동생임에도 불구하고 선택받았다는 거예요. 야곱도 그렇고 모세도 그랬죠. 또 둘 다 우물가에서 아내를 만납니다. 야곱은 라헬을 만났고 모세는 십보라를 만났습니다. 또 둘 다 양치는 목자가 돼요. 야곱은 라반의 집에서 양을 치는 목자가 되고 모세는 또 광야로 가서 처가댁에서 양을 치는 자가 됩니다. 둘 다 특별한 방식으로 하나님을 경험해요. 야곱은 꿈에서 사닥다리 위아래로 오르락 내리락하는 천사의 모습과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고 모세는 불타는 떨기나무를 봤습니다. 또 임종을 앞두고 죽음을 앞두고 야곱은 12아들을 축복하고 모세는 12지파를 축복합니다. 야곱과 모세가 서로 이렇게 공통점 부분이 많죠. 이게 뭘 보여주는 거냐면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에게 이어졌던 이 하나님의 언약은 모세가 그걸 이어서 계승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이처럼 이스라엘이 상태가 어떠하든, 이스라엘이 애굽에 있든 가나안에 있든 노예로 있든 뭐 하나의 종족으로 있든 하나님의 계획은 항상 신실하게 이루어져 갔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마찬가지로 이건 우리의 삶에도 동일하게 적용이 돼요. 나의 상황과 상태가 어떠하든, 내가 건강하든 병이 들었든 좀 성령 충만하든 좀 타락했든 어떤 상황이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것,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것은 언제나 변함이 없습니다. 근데 문제는요, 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우리 피부에 와닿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히려 상황이 더 악화되는 것 같습니다. 6절 말씀 한번 같이 볼게요. 6절 시작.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와 그 시대의 사람은 다 죽었고. 일단 세월이 흐르면서 요셉과 그의 형제, 그 시대 사람이 다 죽었다고 합니다. 물론 언젠가는 사람이 시간이 지나면 죽죠, 다. 당연한 이야기인데, 이 당연한 이야기지만 이 이야기가 왠지 앞으로 있을 어두움을 예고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또 8절을 보면 이렇게 해도 얘기해요. 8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 요셉을 알지 못하고 기억하지 못한다고 하는 것, 새로운 왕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더 이상 이스라엘에게 호의적이지 않다는 거예요. 요셉을 통해서 얼마나 큰 애굽이 은혜를 경험했습니까? 근데 거기에 대해서 더 이상 이제 호의적이지 않다는 거죠. 많은 학자들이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합니다. 요셉이 죽고 난 후에 이제 어느 정도 시점이 흘러서 이집트 안에서 왕조가 바뀐 거예요. 쿠데타라든가 반란이 일어나서 왕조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새롭게 세워진 이 왕조는 그 이전의 왕조가 호의적으로 베풀었던, 호의적으로 대했던 이스라엘이나 요셉에 대해서 더 이상 호의적으로 보지 않는다는 거고요. 오히려 그들을 위협적인 존재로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학대하면서 아예 영구적인 노예로 삼으려고 했습니다. 당시 이집트는 최전성기를 누리던 때였거든요. 그 일대에서 최강국이었습니다. 근데 이집트란 제국은 어떤 힘으로 그것이 제국이 이루어졌냐면 노예들의 그런 노동력, 학대, 억압, 이거 위에 그 위에 세워진 어떤 피라밋 같은 시스템이었거든요. 이집트가 최전성기를 누리고 있다고 하는 것은 거꾸로 말하면 노예들의 착취와 억압이 아주 극에 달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13절 14절 말씀만 같이 볼게요. 시작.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를 엄하게 시켜 어려운 노동으로 그들의 생활을 괴롭게 하니 곧 흙 이기와 벽돌 굽기와 농사의 여러 가지 일이라. 그 시키는 일이 모두 엄하였더라. 쉽게 말하면 점점 갈수록 이스라엘의 상황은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상황 어디에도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선한 인도하심 보이지 않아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이어졌던 그 하나님의 언약은 어느새 끊어진 것 같습니다. 단절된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절망감, 이스라엘 힘으로는 도저히 이 애굽을 이겨낼 수 없는, 영원히 이런 노예로 살다가 점점 고통 속에 끝날 것 같은 이런 절망감은 사실 우리 삶 속에서 우리 마음 가운데 종종 찾아와요. 나름 믿음대로 살려고 애는 쓰는데 이런 노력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너무 강해요. 그리고 세상의 유혹은 너무 매력적입니다. 그곳에서 믿음을 지킨다고 하는 것, 이제는 나에게 한계가 온 것처럼 생각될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살다가는 결국 패배자로, 도태되는 자로 살다가 그렇게 인생이 끝나는 건 아닌가라고 하는 두려움과 걱정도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1장의 이 본문을 쭉 보면 이 중간중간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놓지 않고 붙들고 계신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내용이 있습니다. 7절을 보면 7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이 7절에도요, 한글 성경에 빠져있는 접속사가 있습니다. 1절에는 그리고는 접속사가 있었지만 7절에는 그러나가 있어요. 그러니까 6절에 있는 내용과 반대되는 내용인 거예요. 앞에 6절에는 요셉과 그의 형제, 그 시대 사람이 다 죽었다라고 했는데 그러나 하고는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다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 7절에 보면 사실 자세히 보면 생육했다, 불어나 번성했다, 온 땅에 가득했다. 다 같은 말이에요. 같은 의미를 네 번 씁니다. 생육했다, 불어났다, 번성했다, 온 땅에 가득했다. 같은 말을 네 번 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돌보시고 있음을 강조하는 겁니다. 12절에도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12절에는 접속사가 생략되지 않고 남아있는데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 번성하여 퍼져나가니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무거운 짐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어져서 그들을 괴롭게 하면 괴롭게 할수록 이스라엘은 더욱 번성하고 퍼져나갔다는 겁니다. 더욱 번성해서 퍼져나갔다는 것은요, 단순히 숫자가 많아졌다라는 것만을 의미하진 않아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게 뭐라고 했죠? 후손에 대한 약속, 땅에 대한 약속. 또 하나 더 있다면 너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복을 받는다고 하는 것. 즉 다시 말하면 너와 너의 후손을 통해서 온 세상을 구원하겠다고 하는 뜻이에요. 근데 이스라엘 자손이 번성하여 퍼져나갔다고 하는 것은 이 하나님의 언약 중에서 후손에 대한 언약, 너의 후손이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아질 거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후손에 대한 약속이 이루어졌잖아요. 그 다음 이루어질 약속이 땅에 대한 약속이잖아요. 그래서 출애굽기가 땅을 얻으러 출발하는 겁니다. 그 약속이 이루어져 가는 출발점이 되는 거예요. 강제 노역으로 고통을 당하고 학대가 심해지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져 가고 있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기도 응답은 늘 뭔가 일이 잘 풀리고 즐겁고 행복할 때만 오는 것은 아니에요. 우리가 고통과 고난에 신음하고 있을 때에도 하나님의 응답은 이루어집니다. 어떻게 보면 고통과 고난 속에 있을 때 더 응답이 자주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교훈의 첫 번째는 이겁니다. 하나님은 내 형편이나 상태와 상관없이 나를 돌보고 계신다고 하는 것. 이게 오늘 본문의 첫 번째 찾아볼 수 있는 메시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견디기 힘든 고난과 고통을 겪으면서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다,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라고 느낀 적이 있습니까? 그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은 나를 붙들고 계시고 인도하고 계셨음을 이제는 인정할 수 있습니까? 출애굽기 전체를 한번 큰 그림을 놓고 보면요, 이 출애굽기는 이 대결 양상으로 이제 내용이 전개됩니다. 애굽과 이스라엘의 대결, 또 모세와 바로의 대결, 또 하나님과 바로의 대결, 뭐 이런 대결 양상으로 좀 보여져요. 우리는 출애굽기의 내용을 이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대결의 승자가 누구인지 이미 압니다. 그런데 이 승자가 누구인지 안다고 해서 그것이 곧 이 승리를 이루기까지 그 과정이 쉽고 간단했다라는 것을 의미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바로는 절대로 쉽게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수가 많아지니까 두려움을 느낀 바로는 지혜를 짜냅니다. 그것은 뭐냐면 더 높은 강제 노역을 시켜서 그들이 애굽을 대적하지 못하게 만들고, 또한 일을 아침부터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시키면 피곤해서 뭐 아이를 낳고 키우고 이럴 겨를도 없이 살다 보면 그 수가 점점점 줄어들 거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그러면 그럴수록 더욱더 번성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바로의 지혜는 실패로 돌아간 셈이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바로가 그렇다고 해서 쉽게 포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또 지혜를 짜냅니다. 그 뭐냐면 산파들에게 명령해서, 산파가 뭐냐면 아이를 출산할 때 돕는 여인들이잖아요. 산파들에게 명령해서 해산을 아이 출산할 때 옆에 있다가 아들이면 죽이고 딸이면 살려둬라 라는 거였습니다. 근데 오늘 17절에 보면 이 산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런 여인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왕의 명령을 어기고 아들을 살립니다.
애굽의 왕이 이제 바로 산파들에게 추궁하잖아요. 너 왜 내 명령을 듣지 않느냐라고 했을 때 산파들이 아주 지혜롭게 대답을 합니다. 히브리 여인들은 건장해서, 이 건장해서라고 되어 있는 히브리 원래 어미를 보면 짐승 같아서 이런 뜻이에요. 짐승 같아서, 그 짐승들 알잖아요. 금방 애 낳고 또 약한 동물일수록 금방 애 낳고 또 낳자마자 한 10분 있으면 뛰어다니는 게 그 짐승들이잖아요. 짐승들처럼 건장해서 산파가 도착하기 전에 이미 애를 낳는다는 거예요. 이번에도 바로의 지혜는 실패합니다. 산파의 지혜가 바로의 지혜를 이겼어요. 이 산파의 지혜와 바로의 지혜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바로의 지혜는 자신의 기득권, 자신의 권력을 강화시키기 위한 꾀를 부린 거죠. 세상은 이것을 지혜라고 해요. 그렇게 생각해내는 것을 지혜롭다고 합니다. 다른 사람을 고통에 빠뜨리든 말든 개의치 않고 내가 있는 내 가정, 내 자녀, 내 공동체, 내 교회, 내 직장, 내 나라, 내 것만 더 이익을 가져다 주고 더 권력을 강화시키면 그건 지혜로운 행동이라고 봅니다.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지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라고 하잖아요. 여호와를 경외했던 이 두 산파의 지혜를 바로의 지혜가 이길 수 없죠. 지혜의 근원이신 여호와를 경외하는 마음이 그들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얼마나 많은 재물을 가졌는지, 얼마나 많은 권력과 힘을 가졌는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거는 그 마음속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마음이 있는가예요. 그래서 우리는 늘 그분 앞에 서 있다는 생각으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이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계획을 이루는 결정적인 역할을 한 사람이 바로 이 출산을 도왔던 산파라는 것에 주목해야 됩니다. 노예들의 출산을 돕는 여인, 바로와 스펙을 비교할 수 있을까요? 천하를 호령했던 절대 권력자인 바로와 노예 출산을 돕는 여인과 이 스펙은 하늘과 땅 차이죠. 근데 이 여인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례적으로 성경에는 이 여인들의 이름을 밝혀요. 십브라와 부아 이렇게 이름을 밝힙니다. 그러니까 작은 믿음의 순종 하나, 이것이 얼마나 큰 구원의 열매를 가져오는지 우리는 우리의 지혜로는 상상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순종에는요, 결코 작은 것이 없어요. 내가 오늘 큐티하고 말씀을 묵상하면서 듣고 행하는 믿음의 적용, 나의 순종 하나가 어떤 변화와 열매를 가져올지 우리는 짐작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 순종 하나를 통해서 어떤 결과를 이끌어내실지 우리는 상상할 수 없어요. 이 여인들의 작은 순종 하나로 모세가 태어났고 이스라엘이 출애굽하는 역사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보잘것없어 보이는 여인을 통해서 바로 왕의 지혜를 꺾으셨죠. 근데 여기서도 바로는 쉽게 포기하지 않아요. 이번에는 모든 백성들에게 명령하기를 이스라엘의 아들이 태어나면 나일강에 던져서 죽여라 라고 명령합니다. 강제로 남자아이를 죽이는 유아 학살을 명령합니다. 쉽게 포기하지 않는 이 바로의 모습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죄는 점점점 강해지고 점점 발전한다는 거예요. 사단은 결코 우리를 쉽게 놔주지 않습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건 이 바로의 모습, 절대 포기하지 않는 이 바로의 모습은 우리 안에 있는 죄성을 또한 가리키기도 합니다. 내 안에 바로는요, 절대 멈추지 않아요. 내 안에 바로는 점점점 죄를 더 발전시켜 나갑니다. 스스로 멈추지 못해요. 그래서 우리를 100% 죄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지 않으시면, 우리를 지키고 돌보주지 않으시면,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시면 바로처럼 갈 때까지 가는 거예요. 미쳐 날뛰는 것처럼. 죄라는 것이 점점 지능화됩니다. 우리의 죄만 봐도 그래요. 우리는 점점점 교묘하게 숨기고 감추는 실력이 날마다 늘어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가 드러날 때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그 죄가 이제 드러났다고 하는 것은 죄가 내 안에서 멈추는 거거든요. 저도 아내 몰래 뭐 하다가 들킨 적이 몇 번 있는데 생각해보면 하나님이 들춰내셨구나 생각이 들어요. 우리의 죄를 드러내신 것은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저 애들도 가끔 뭐 잘못을 숨기거든요. 그러다 걸린 적이 있어요. 그러다 이제 부모가 애들한테 묻잖아요. 잘못을 인정할 기회를 주기 위해서 묻거든요. 누가 했냐?
사실 이렇게 물어볼 때는 부모들은 부모니까 아시지만 알고 묻는 거잖아요. 알고 묻는 거예요. 이제 스스로 잘못을 인정하고 고백하기를 기다리면서 알고 묻는 건데 끝까지 잘못을 숨기려 할 때가 있습니다. 이게 인간의 습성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도 그럴 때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은 나의 연약함을 드러내시면서 회개하기를 기다리시는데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끝까지 숨기고 회피하려는 모습. 하나님이 왜 이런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바로를 즉각적으로 처단하지 않으시고 왜 하나님은 내버려 두셨을까요? 왜 10가지 재앙을 바로에게 주셨을까? 그 바로가 바로 우리이기 때문에 그래요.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9번의 회개할 기회를 하나님은 주신 겁니다. 그래서 내가 바로와 같다고 하는 것을 빨리 인정하고 회개하는 것이 지혜로운 신앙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교훈의 두 번째는 이겁니다. 하나님은 바로왕 같은 나를 인내하시면서 회개하기를 기다리신다는 거예요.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죄가 드러날 때 내 욕심과 욕망, 내 속의 음란과 거짓을 인정하고 회개할 것인가? 아니면 바로 왕처럼 더 죄를 발전시켜 나갈 것인가? 어떤 선택을 여러분 하고 있었습니까? 내가 바로 왕과 같다고 하는 것을 인정할 수 있습니까? 죄를 발전시키는 내 속에 그 바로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 말씀 없이는 스스로 그 죄를 멈출 수 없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 인정할 수 있습니까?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스라엘의 상황은 갈수록 악화되고 있어요. 그리고 버티고 견디기에는 이미 한계에 다다른 것 같습니다. 어쩌면 우리의 현실과 비슷한 것 같아요. 너무 강한 세상 속에 믿음으로 버티기에는 이제 우리도 한계에 다다르지 않았나 생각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이겁니다. 하나님이 그 속에서 우리를 돌보고 계신다고 하는 것. 그 하나님의 돌보심은 우리가 우리 인생 속에 늘 쨍하고 해뜰 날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절망과 고통 속에 있을 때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 바로가 이스라엘을 굴복시키려고 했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 여인의 지혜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하나님 없는 바로가 되려고 하는 것은 그래서 가장 어리석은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산파와 같은 여인의 지혜 앞에 이길 수 없는 것이 하나님 없는 바로 같은 삶입니다.
내가 그런 바로와 같다는 것을 인정하고 회개하고 돌이키는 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이에요. 근데 오늘 본문의 이 사건은 수천 년 뒤에도 비슷한 일이 벌어지죠. 아기 예수를 죽이기 위해서 헤롯 왕이 바로가 했던 것처럼 유아 학살을 명령합니다. 바로의 이 악행 속에서도 하나님은 구원 계획을 이루어 가셨고, 또 헤롯의 악행 속에서도 하나님은 예수님을 건지시며 구원의 계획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이것은 곧 우리 삶에서 만나는 그 어떠한 고통과 고난 속에 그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건지시고 구원하실 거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고통과 고난 속에 살고 있습니까? 그 속에서 변함없이 손을 내미시는 주님을 여러분 볼 수 있길 바랍니다. 가장 밑바닥이라고 생각될 때 그 자리에서 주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길 바랍니다. 그 자리에서 내미는 손, 주님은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바로와 같은 나를 심판하지 않으시고 기다려주시는 주님을 기억하고 나를 기다리시면서 손 내밀어 주실 때 언제든 그 손을 잡아 이끌어 주시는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회복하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